안녕하세요. 오늘은 피치라는 게임. 저번에 고피싱을 했었는데 피치도 재밌다고 해서 들어와 봤는데요. 네, 여기 네, 이렇게 엉성한 <laughs> 낚싯대. 샥! 놀랍대요. 흔들기, 흔들기, 흔들기. 클릭 및 흔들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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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흔들기. 해초요? 아, 해초네. 근데 제 얼굴이 어젯밤에 석탄 먹은 것 같거든요. 근데 그럴 수도 있는데. 판매하고 새로 물고기 한 마리를 판매. 한 잔. 오, 흔들기, 흔들. 에, 이야, 이, 이, 이. 이야, 완벽하세요. 그냥 대고, 흔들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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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흔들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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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흔들기. 오, 송어. 무지개를 본 것 같은데. 흔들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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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흔들기. 손가락 아파요. 한 번이라도 실수하면 처음부터 다시. 게임 저번에 또 고피싱보다 더 힘든 것 같은데. 이거는 한 번이라도 허공에 해버리면 뭔가 처음부터 다시 해야 돼요. 흔들기.
창꼬치. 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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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야. 돈이 얼마 안 벌릴 것 같거든요, 이런 애들로는. 빨간 통돔? 일단은 팔로 또 가보겠습니다. 아저씨한테 팔러 가겠습니다. 얘는 뭐야? 가이드. 여기는 상점인가요? 상점인 것 같고. 이걸 물고기 낚싯대. 이거 많이 해가지고 2000cc짜리나 4000cc나 이런 거 해봐라. 코스퀘스트. 무슨 일인가요? 고기잡이 퀘스트요. 눈불개. 아, 휴! 죽을 뻔했네요. 아! 아니, 얼음은 가짜였어. 그렇다면 여기 던지면 뭔가 잘. 이게 타이밍. 멋져요라도 나왔으니까 다행인데. 창꼬치가 돈을 많이 준 것 같거든요. 창꼬치를 잡아야 돼. 흔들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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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흔들고.
멋지대요. 흔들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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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흔들고. 이거 약간 중독성이 있네요. 중독성이 있네요. 또 송어네요. 송어. 근데 진짜 잠깐만, 도감? 오, 못 모은 게 많이 있는데. 오, 완벽. 아니, 장헌대 고래라고 하네요. 이야, 차! 놀랍대요. 훗! 고기를 잡으러. 아, 죽겠다. 이러다가 죽겠습니다. 연어? 어쨌든 좀, 어쨌든 물고기를 좀 많이 잡아서 흔들고 흔들고 이거 한 번이라도 실수하면 바로 처음부터기 때문에 해초 걸리면 안 좋은 거예요. 야, 강꼬치 고기요. 야, 과연 눈불개가 나올지. 일단은 팔러 가보겠습니다. 강꼬치 고기? 어떻게 생겼는지는 모르겠는데. 주의를 눌러야 해요.
광고치고기가 이렇게 생겼군요. 얘 가치가 259cc. 그렇다면 이건 사쳐나가겠는데요. 과연 인벤토리 41cc. 오, 통발 starter pack? Starter pack. Starter pack 사겠습니다. 이건 못 참지. 이걸 잠깐만, 레이더를 고기. 여기 물고기들이 있을 것으로 예상돼. 여기까지의 물고기들 일단은 잡아. 그리고 샀는데 낚싯대가 없는데요. 낚싯대가 없는데요? 낚싯대가 왜 엉성한 낚싯대밖에 없지? 아니, 낚싯대가 엉성한 낚싯대밖에 없어요. 샀는데. 분명히 혹시 저 상점에 있진 않겠죠, 혹시? 대기, 흔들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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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흔들기. 낚시꾼 낚싯대가 원래 있지 않나요?
로슬린 연못이 어디죠? 잠깐만, 아까 배 있었잖아. 그렇다면 이제 연안에서 안 잡아도 된다는 소린가? 미끼 상자요? 베이글 4개. 웃기네. 조선공. 조선 최고의 공장인가? 재배. 산호 이거. 산호 크루즈. 안기. 안기. 뭘 몰고 있는데. 테라핀 선수. 고대섬 가볼까? 고대섬이 여기 있네요. 고대섬 가보겠습니다. 물고기 레이더. 으악, 암초다. 으악. 어휴. 고대섬. 내가 흔들고, 내가 흔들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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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흔들고.
네, 아까 받았던 거 드디어 받았네요. 안 돼. 나도 이제 여기까지인 거. 타임머신으로 누군가 가져갔다. 제발. 산호크루즈 이거. 네, 바로 해주겠습니다. 네, 바로 로슬린만으로. 그럼 일단 로슬린만 먼저 가죠. 로슬린만 가죠. 흔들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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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흔들기. 하나! 완벽한데 이번 걸 놓쳐버리면 안 되거든요. 흔들어 제껴. 여기서 흔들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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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흔들. 이 게임 생각보다 재밌네요. 낚시만 하는 게임이라서 제가 낚시를 못할 줄 알았더니. 전 낚시 실제로 가면 복어밖에 못 잡거든요. 복어는 못 먹잖아요. 복어회는 맛있지만. 흔들고 흔들고 뭐 잡혔나 보네요.
용암 밑에서 흰동가리가 잡힌다고요. 일단은 다녀오겠습니다. 아! 네, 일부러 맞습니다. 상인. 아이고, 아이고. 어쨌든 배가 좀 조작이 불편하거든요. 산호크루저 가야겠다. 이번엔 고대섬 그냥 가자. 조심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조심만 하면 고대섬도 껌이죠. 바로 옆으로 해서 옆으로 간 다음에 고대섬 들어갑시다. 중간중간 바다에 있는지 봐주고요. 여기 이어마크 섬요? 여기 한번 이어마크 섬에서 낚시를 하면 흔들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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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다가 여기서 도도새 물고기도 잡히는 거 아니에요? 여기 도도새 물고기도 있으잖아. 야씨. 신크요. 어쨌든 지금은 고대섬 가려는데 지금 조심해야죠. 해양은 위험한 것. 아까 제 소용.
고대섬까지 왜 이렇게 오래 걸리는지는 모르겠는데. 배가 가라앉아도 정신만 차리면서. 아! 약간 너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쳐야 될 것 같은데요. 다음에 꼭 고대섬을 한번 정복해 보겠습니다. 네, 그래서 했는데요. 치누크 형한테 딱 하나. 피치 다음 이야기에서도 만날 거거든요. 다음 이야기도 있을 거니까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. 그럼 안녕.